오늘 말씀 제목은 사랑의 마음을 가져요입니다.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마가복음 8장 6절 말씀. 아멘. 여기는 넓은 들이에요. 한 명, 두 명, 세 명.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왔어요. 몸이 아픈 사람, 마음이 아픈 사람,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었어요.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요. 예수님은 사랑의 눈으로 사람들을 바라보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말씀을 듣자 사람들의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하루, 이틀, 사흘이 지났어요. 사람들은 꼬르륵 배가 많이 고팠어요. 넓은 들에는 음식이 없었어요. 예수님은 배고픈 사람들을 보시며 마음 아파하셨어요. 먹을 것을 주어야겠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말했어요. 예수님, 여기는 넓은 들이에요. 여기에서는 빵을 살 수가 없어요. 너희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예수님, 여기 빵이 7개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빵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누어 주어라. 제자들은 또 말했어요. 예수님, 여기 생선 2마리도 있어요. 예수님은 생선 2마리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누어 주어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자들이 빵과 생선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우와, 예수님 감사해요. 배가 불러요. 앉아있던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고도 음식이 많이 남았어요. 사람들은 모두 행복했어요. 기뻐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사랑하셨어요. 배고픈 사람들을 사랑의 마음으로 먹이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의 마음을 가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예수님이 배고픈 사람들을 사랑의 마음으로 먹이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참 좋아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의 마음을 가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영유아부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길 바래요. 그럼 안녕.